안녕하세요. 너드탈출 프로젝트 너드킹입니다. 이 옷을 사기 전에 사진을 보고 산다거나 영상을 보고 예뻐서 따라 샀는데 아, 왠지 내가 입으면 되게 핏이 이상해 보이고 어색한 적 있잖아요. 이게 내 몸이 문제거나 옷이 문제가 아닐 수 있어요. 사실 몇 가지 방법만으로도 충분히 멋진 핏을 연출할 수 있거든요. 이 오늘 영상에 나오는 꿀팁은 많지도 않고 딱 일곱 개예요. 제가 겨울 코디할 때마다 항상 신경 쓰고 꼭 써먹기도 하고 당장 내일 코디부터 적용할 수 있는 것들이니까요. 꼭 끝까지 보고 따라 하신다면 내일 입은 코디의 핏이 달라질 거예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요. 이 댓글 위쪽에 보면 하이프 버튼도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남자들이 겨울에 가장 자주 입고 밖에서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코디가 이 패딩의 청바지 코디일 거예요. 근데 뭔가 조금 어색하죠. 이게 실루엣을 안 맞춰서 그래요. 꼭 너무 와이드한 바지를 입을 필요는 없어요. 이 semi wide fit 정도만 입어도 확실히 핏이 안정적이고 예쁘죠. 이 겨울엔 꼭 오버핏의 아우터를 입지 않더라도 부피가 큰 편이 많아서 겨울에는 너무 슬림한 핏의 바지를 입는 것보다는 적당히 여유로운 핏의 바지를 입어주는 게 좋아요. 롱코트 같은 경우는 코트를 잠궈주면 바지의 실루엣을 가려줘서 큰 차이가 없어 보일 수 있는데, 이 보통 코트는 이렇게 열고 다니잖아요. 그때 이렇게 슬쩍슬쩍 보이는 바지도 어색할 수 있기 때문에 여유로운 핏의 바지를 입어주는 걸 추천드릴게요. 새 코트 사면 주머니랑 뒤쪽 트임에 이렇게 가봉이 되어 있잖아요. 이거 꼭 떼주셔야 돼요. 은근히 이거 그대로 하고 다니는 분들 많더라고요. 여기 박음질 해놓은 이유가 이 배송할 때 옷 구겨지지 말라고 해놓은 건데, 이거 그대로 입고 다니면 움직임이 답답해지기도 하고 뭐 실제로 보기에도 뭔가 좀 조여있는 느낌이 들 수 있어서 코트 새로 사신다면 꼭 이쪽에 있는 가봉을 제거하고 입으셔야 합니다. 요즘은 크롭한 옷들을 많이 입다 보니까 이 정도로 긴 상의를 입을 일이 많이 없긴 한데, 이 셔츠뿐 아니라 이런 깔끔하게 입기 좋은 터틀넥이나 모크넥 같은 경우는 이렇게 총장이 길게 나오는 경우가 꽤 많잖아요. 이거 그냥 이렇게 입으면 어, 되게 다리도 짧아 보이고 비율도 이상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옷은 꼭 이렇게 깔끔하게 넣입해서 입어야 해요. 이 넣입한 것만으로도 다리가 훨씬 길어 보이기도 하고 이 핏도 훨씬 깔끔해 보이거든요. 근데 넣입할 때 많이들 하는 실수가 다리를 너무 길어 보이게 욕심을 내다 보니 엄청 올려 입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이렇게 되면 비율이 어색해지는 것뿐 아니라 이 가랑 쪽이 좀 민망해질 수도 있고 이 발목도 보이는 등 전체적인 핏이 망가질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올려 입지 않는 걸 추천드릴게요. 물론 다리가 너무 짧다면 비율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살짝 정도 올려 입는 건 괜찮아요. 그리고 넣입을 할 때는 옷의 두께도 정말 중요한데, 다리가 길어 보이려고 혹은 깔끔한 실루엣을 위해 아무 옷이나 넣어서 입는다면 오히려 실루엣이 뭐 지저분해 보이고 답답해 보일 수 있거든요. 이런 두꺼운 니트나 맨투맨의 경우는 넣입하지 않고 그냥 입어주는 게 훨씬 깔끔하고 좋아요. 이 코트의 이너는 깔끔하게 입어야 하니까 어떤 이너를 입어도 넣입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럴 때는 넣입을 하지 않아도 이렇게 크롭한 기장의 상의를 입어준다면 충분히 깔끔한 실루엣의 코디를 연출할 수 있어요. 크롭한 니트를 입어준다면 이렇게 넣입한 실루엣이랑 비슷한 실루엣으로 연출이 가능한데 더 편하게 입기 좋습니다.
겨울 코디가 아우터가 크다 보니까 은근히 심심해 보일 수가 있는데 그럴 때 가장 실용적이면서 코디에 포인트 주기 좋은 게 가방이잖아요. 근데 아우터가 크다 보니까 너무 작은 가방을 매주면 실루엣이 너무 여성스러워 보일 수 있어서 큰 가방을 들어주는 게 좋아요. 사실 이것도 앞서 말했던 실루엣을 맞추는 거랑 같은 말인데 확실히 비교해서 보니까 가방의 크기만 바뀌었는데 훨씬 실루엣이 괜찮죠. 이 겨울 코디도 핏과 실루엣만 잘 맞춰준다면 훨씬 코디의 완성도를 높일 수 있는 만큼 옷을 입고 나가기 전에 꼭 전신의 실루엣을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겨울에 이거 은근히 신경 안 쓰는 분들이 많은 게 양말이에요. 아, 양말은 어차피 잘 안 보이지 않나? 이게 진짜 전혀 아닌 게 아무리 바지로 가려지더라도 뭐 앉거나 걸어다닐 때 발목이 보이게 되면 되게 추워 보이기도 하고 되게 별로거든요. 지난 영상들에서 여성분들도 이 발목이 그대로 보이는 것만으로도 호감이 떨어졌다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니까 이 말 다 한 거죠. 그래서 양말 고를 때는 단순히 컬러를 맞추는 것만 신경 쓰는 게 아니라 길이도 꼭 신경 써서 매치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다림질. 이건 사계절 내내 신경 써야 하지만 겨울에는 어차피 아우터 없으니까 뭐 대충 빨래된 거 그냥 그대로 입는 분들 꽤 되시는 것 같더라고요. 아무리 겨울이라고 해도 실내에서는 아우터를 벗을 일이 있기도 하고 아우터를 입고 있어도 은근히 이너가 주름져 있으면 아무리 깔끔하게 옷을 매치했다 하더라도 되게 없어 보이거든요. 이런 셔츠가 유독 심하긴 하지만 맨투맨이나 니트류도 잘 다려서 입어야만 훨씬 깔끔해 보이는 만큼 스팀 다리미 쓰면 외출하기 전에 십 분 정도만 쓰셔도 충분히 깨끗하게 입을 수 있으니까요. 꼭 입기 전에 다리미로 깔끔하게 다리신 다음에 코디하는 습관 들이셔야 합니다. 아마 오늘 영상 보면 어, 난 이미 다 하고 있는 것들인데 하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혹시 하나라도 안 하는 게 있다면 당장 내일부터 따라할 수 있는 것들이니까요. 꼭 따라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요. 궁금한 내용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너드킹이었습니다.